자, 이번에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삼각형은 항상 이 외접 원을 그릴 수 있지만 사각형은 외접 원을 그릴 수 있을 때도 있고 못 그릴 때도 있었어. 그죠? 이 학년 때 배웠던 거고요. 그렇다면 원 안에 이렇게 사각형을, 그러니까 외접 원을 그릴 수 있는 사각형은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을까 알아보는 거야. 원에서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야. 대각이 백팔십 도이면 각 A와 각 C의 합이 백팔십 도, 각 B와 각 D의 합이 백팔십 도면은 내접하는 사각형이야. 원에 외접 원을 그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원에 내접하는 한 사각형, 한 외각의 크기는 그 이웃한 대각에 대한 내각에 대한 대각의 크기와 같아요. 요 외각의 크기가 내 대각이라고 해요. 내각의 대각의 크기와 같으면 외접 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 O에 내접할 때 각 A는 중심각 X의 이분의 일, 그죠? 그 다음에 디씨비, 디씨비 얘는요, 중심각 Y의 반, 그죠? X 더하기 Y는 삼백육십 도야, 그죠? 그렇다면 각 A와 디씨비의 합은 그 중심각 크기 삼백육십 도의 반이니까 백팔십 도야, 그쵸? 마찬가지로 각 B와 각 D의 합도 백팔십 도야. 왜 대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인지 중심각을 가지고, 중심각 삼백육십 도인데 그거의 반씩이 합이, 합이, 그죠? 이 번 해설은 보시면요, 사각형 에이비씨가 원 O에 내접하면 일에 의해서 각 A와 각 디씨비가 백팔십 도죠. 이렇게 둘이 덧셈하면 백팔십 도야. 그죠? 그런데 이때 각 디씨이랑 디씨이 이쪽 각이랑요, 디씨비가 직선이니까 당연히 백팔십 도겠죠. 그러면 A라는 각과 디씨이라는 각이 같겠네요 하는 거야. 그죠? 외각과 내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죠? 어디가 같은지 잘 보시면 돼요. 둘이 덧셈하면 백팔십 도, 각 X와 각 칠십오 도를 더하면 백팔십 도, 그러면 각 X는 백오 도겠네요. 그래야지만 외접 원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죠? 자, X 값이에요. 내접 사각형이죠. 그죠? 외접 원을 그린 거고요. 그죠? 그럼 X가 백삼십 도야. 그치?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기 위한 조건은 사실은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세 가지를 먼저 배울 거야. 한 변에 대해 같은 쪽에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을 때, 그죠? 이 호에 대해서, 호 비씨에 대해서 원주각 A와 원주각 B, D가 같으면 얘는 한 원 위에 있어. 두 번째는요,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면 한 원 위에 있어. 그리고 외각과 내대각, 한 외각의 크기와 그 외각에 이웃한 내각에 대한 대각의 크기 같을 때 똑같이 원 위에 사각형이 만들어지더라. 어, 문제는 쉬워요. 어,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야. 그러면 둘이 덧셈한 거 백팔십 도, 둘이 덧셈한 거 백팔십 도. 그럼 X는 당연히 칠십오 도일 테고요. Y는 당연히 팔십오 도이죠. 그죠? 자, 이 번 그림도 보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그렸네요. 그죠? 그런데 비씨는 특별히 원의 지름이므로 비디씨, 비디씨는 구십 도라고 가르쳐줬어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과 호가 이루는, 그죠? 직선의 호와 원주각은 구십 도였어. 그치? 디비씨, 디비씨가 X네요. 그죠? 디비씨에서, 삼각형 디비씨에서 얘는 구십 도, 삼, 어, 이십육 도. 그럼 삼각형 원래 백팔십 도죠? 거기서 백십육 도를 빼면은 네가 알고 싶어하는 X다. 그쵸? 그럼 육십사 도네요. 사각형이 내접하고 있으니 당연히 둘이 더하면 백팔십 도, X 더하기 Y는 백팔십 도이므로 백팔십 도에서 육십사 도를 뺀 백십육 도가 Y가 백십육 도이군요. 하고 찾으면 되겠죠. 이 번이요. 원 O에서 각 X와 각 Y를 구하고 싶어요. 그럼 다 X는 당연히 외각의 안쪽에 있는 내각의 대각 칠십 도이고요. 그죠? Y는요, 둘이 덧셈하면 당연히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Y는 구십 도이겠습니다. 라고 들어가는 거고요. 자, 이 번을 보시면 한 호에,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같아요. X를 먼저 구하자고요. 이 디씨에 대해서 보시면 디비씨가 육십 도니까 디에이씨도 당연히 육십 도야. X값은 육십 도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 다음에요. Y값은요, 디에이비랑 같겠죠. 디에이비랑 같아요. 그래서 Y값은 금방 구한 육십 도와 오십 도를 덧셈한 백십 도가 되겠네요.
자, 보기에서 사각형 중에서 원에 내접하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했어요. 그죠? 일 번 기역을 보시면 오십 도, 오십 도 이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오십 도, 오십 도 똑같으니까 내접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니은을 보시면 둘이 덧셈하면 대각을 덧셈했더니 백팔십 도 넘으니까 원에 내접하는 것은 아닙니다. 디귿을 보시면 백이십 도를 기준으로 볼게요. 얘의 내각의 대각, 요 각도 똑같이 백이십 도죠. 네 대각의 크기 같으니까 얘도 한 원 위에 있어요. 그 다음에요. 음, 삼각형 에이씨디를 보시면 삼십 도, 삼십 도, 육십 도를 썼으니 여긴 백이십 도네요. 그런데 대각을 덧셈했더니 백팔십 도군요. 이것도 한 원 위에 있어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리을 이렇게 나오겠죠.